오늘 총회는 좀 빨리 끝날 예정입니다. 그래서
개회를 선언합니다.
자, 모두 자리에 서셨는데요. 신임 화이팅!
존경하는 축구팬, 축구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언론 관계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프로축구연맹 회장을 맡게 된 정몽규입니다. 취임에 앞서 지난 6년간 연맹 회장으로 한국 축구의 발전을 일구어내신 곽정환 회장님께 감사드리며 이준화 사무총장과 연맹, 각 구단 관계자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선 한국 최고의 프로스포츠로 발전해 나가는 K리그를 위해 일할 기회를 갖게 되어 영광스럽게 생각하며 한편으로는 어깨가 더욱 무거워짐을 느낍니다. K리그는 1983년 출범한 이래 지난 30년간 한국 축구의 중심이었습니다. 2002년 한일 월드컵 4강 진출, 2010년 남아공화국 월드컵 16강을 비롯해 최근의 아시아컵의 성과까지 국민을 감동시키고 하나로 만들었으며 K리그가 없었다면 이러한 성과와 감동은 없었을 것입니다. 또한 K리그는 세계적인 수준의 선수들을 배출하며 한국 축구 발전에 기여해 왔습니다. 현재 K리그에서는 800여 명에 달하는 선수와 축구 감독, 코치들이 활약하고 있으며 A매치 국가대표와 해외에서 활약하고 있는 많은 선수들 또한 K리거이거나 K리그 출신입니다. 지금은 이 순간에도 많은 아마추어 선수들이 K리거를 목표로 꿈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K리그의 발전이 한국 축구의 발전이며 미래입니다. 그 밖에도 구단 운영진 230여 명, 경기위원, 심판, 기록원 100여 명 등 총 1200여 명의 사람들이 현재 K리그를 일터로 삼아 자신의 꿈을 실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수많은 축구 종사자들과 함께 발전하는 K리그는 막대한 경제 효과를 유발하며 국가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K리그가 더욱 발전하기 위해서 넘어야 할 과제도 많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팬들의 사랑일 것입니다. 지난해 K리그를 찾아주신 280여만 명에 달하는 팬들은 K리그의 희망이자 원동력입니다. 축구팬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사랑과 기대에 부응하고 보다 많은 팬들을 확보하기 위해 연맹, 구단, 선수가 머리를 맞대고 고민해 축구만이 줄 수 있는 스토리와 감동과 재미를 제공하겠습니다. 또한 다음 경기가 기다려지는 감동적인 경기 내용과 팬들과 소통하는 문화 서비스로 보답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와 더불어 연맹의 재정 능력 강화도 K리그의 도약을 위해 추진해 나갈 것이며 각 구단의 재정 건전성을 높이기 위해서도 노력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대한축구협회와도 보다 긴밀하게 협력해 나갈 계획이며 방송 중계권 협상, 스폰서의 안정적인 확보를 위해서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기자 여러분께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K리그 발전을 위해서는 저희 노력과 더불어 언론의 보다 많은 관심이 필요합니다. 국내 최고의 프로스포츠로서 위상을 높여갈 수 있도록 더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변함없이 K리그에 아낌없는 사랑과 관심을 보내주신 축구팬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2011년 달라지는 연맹과 발전하는 K리그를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직 축구협회 분들과 대화를 못해가지고 아직 잘 모르겠는데, 요 기자회견 마치고 나서
조중현, 예.
조준영 회장님을 뵙기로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앞으로 프로연맹과 축구협회가 같이 대한민국 축구 발전을 위해서 어떻게 할 수 있나, 그리고 특히 제가 맡고 있는 프로연맹, 프로구단의 발전을 위해서 어떻게 할 수 있나 좀 같이 긴밀히 상의할 부분이 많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고, 사무총장 부분은 제가 요번 구정 전후에 해가지고 제가 한번 좀 더 폭넓게 의견을 여쭤본 다음에 어떤 분이 유능하신가 좀 의견을 들을 작정입니다. 좋은 분 계시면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한 단장님도 그러시고 여기 인천 사장님도 계시지만 다 같이 이사회 구성은 좀 더 축구계를 다 대표하시는 분들을 더 많이 모셔야 된다 이렇게 의견을 같이 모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제 생각에는 프로 축구는 프로축구 구단의 것만이 아니고 결국에 가서는 팬들을 많이 확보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가지고 팬들에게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축구계 분들도 그렇고 그리고 언론계 분도 그렇고 또 축구계를 서포트 해주실 스폰서 쪽도 그렇고 여러분들을 모셔가지고 좋은 의견을 모으면 더 발전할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부회장님을 더 모신다든지 사무총장님을 모신다든지 저도 아직 젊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위임하고서 할지는 않고 많은 시간을 그러니까 처음에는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겠죠. 그때 구성하는 데 있어서 틀을 잡는 데까지는 많은 노력을 하려고 현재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조금 안정이 되면 조금씩 조금씩 덜 해도 사무총장이나 부회장님 중심으로 운영할 수 있겠지만, 초기에 생각하신 것보다는 좀 더 많이 노력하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제가 89년도 현대 호랑이 축구단 맡으면서부터 계속 전북 그리고 또 부산까지 계속 구단을 계속 운영을 관여해 왔었는데, 제 그때까지의 관심사는 구단 위주로 어떻게 좀 우승을 잘할 수 있을까, 아니면 어떻게 하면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까 이런 걸 많이 걱정했는데, 그러면서 항상 안타까웠던 게 조금 축구 구단이 좀 더 프로페셔널하게 좀 재정적으로 자립해야 되지 않나. 이게 지금까지는 최근 들어서 시민구단이 들어서면서 많이 양상이 틀려졌지만, 그전에는 대기업 위주로 우승 성적 지상주의로 이렇게 운영되어 왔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팬들한테 서비스하는 거가 상당히 모자랐었는데, 그거는 구단뿐만이 아니라 축구 코치, 감독뿐만이 아니라 선수들, 그리고 모든 사람들한테 좀 더 그 무대에 오르는 가수처럼 준비하고 팬들한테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더 좋은 경기 내용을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고요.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우리나라가 A매치 위주로 뭐 중계건 뭐 국가대표가 누가였던 이게 국민들이 다 꿰고 있는데, 뭐 여러분들이 뭐 K리그 경기 많이 보셨는지, 뭐 많이 보신 분도 이 안에 분명히 있다고 생각은 들지만, 그 K리그 경기 내용이 A매치 경기보다 훨씬 더 내용이 충실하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그 K리그 내에서의 스타 발굴 내지는 좀 흥행을 위해서 그 언론 보도나 아니면 그리고 또 A매치 할 때는 뭐 각 중계사들이 뭐 카메라도 더 많이 설치하고 뭐 그러던데, 근데 K리그 할 때는 좀 카메라 수도 줄고 해설위원도 좀 더 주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K리그에 조금 더 관심을 갖고 하면 이 대한민국 축구 발전에 더 도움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해왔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 그 타 스포츠에 비해서 뭐 약간 그 프로축구가 약간 처지는 듯한 느낌을 최근 몇 년 사이에 그 약간 패배주의라고 할까? 약간의 무기력증에 있는 거는 사실이지만, 이것도 각 부분에서 구단, 선수, 그리고 뭐 언론사, 그리고 팬들 조금만 더 신경 쓰면 금방 이게 분위기가 반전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뭐 그런 분위기 반전하는데 조금 노력을 하면 뭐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조그만 어떠한 계기가, 조그만 계기가 이 그 분위기를 반전시키기 때문에 뭐 그런 것도 뭐 불가능하지는 않지 않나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구체적으로 아직 중계나 그 스폰서 구하는 데 대해서 제가 아직 적극적으로 그 업무 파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 뭐 방송 환경도 뭐 종편이 새로 들어오고 그래서 방송 환경도 많이 틀려졌고, 또 많은 스포츠 콘텐츠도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뭐 당장 뭐 올해 그 중계료 협상이나 뭐 이런 게 잘 될지 이것까지는 잘 모르지만, 뭐 중장기적으로는 훨씬 더 환경이 좋아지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항상 제가 스포츠 신문도 거의 모든 스포츠 신문을 다 보는데 항상 보면 야구가 제일 앞에 있고 프로 축구권은 항상 이렇게 뒤에 있고 지면도 적은데 좀 그 구단이나 그 선수들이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좀 더 여기 계신 분들이 좀 많이 좀 써줬으면 <laughs> 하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축구가 우리나라의 국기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축구뿐만이 아니라 이 프로 리그 자체가 우리나라의 가장 큰 흥행 있는 리그로 만들고 싶습니다. 선수, 부산이 축구장 시설이 좀 미비해가지고 대덕에 구덕구장에다 새로 짓느냐 아니면 강서공원에 새로 짓느냐 이런 걸 계속 검토는 해왔습니다. 아직 부산시와 계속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축구 A매치 때 국가대표 선출 문제에 있어서 옆에 계신 한 단장님의 경우는 너무 많이 뽑아가지고 좀 불평이 많다고 그러는데 저희는 왜 우리 구단은 한 명도 안 뽑아주나 이렇게 불만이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A매치가 여러 가지 형태의 A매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 중에 각 구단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좀 약한 팀의 선수들도 꼭 한두 명 정도 좀 차출해 주면 어떻겠나 이렇게 한번 축구협회에 한번 부탁드려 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A매치도 너무 이 수도권 위주로만 운영이 되는데 호남이나 영남이나 이쪽에서도 좀 그쪽 팬들도 좀 A매치 볼 수 있는 기회가 좀 필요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해서 그런 것도 한번 건의 드려볼 생각입니다.